세븐 씨하고 좀 인연이 있어요?
예, 이제 뭐 서로 또 입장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저는 굉장히 그 친분 있는 연예인 중에 우리 동욱 씨를 뽑을 수 있겠죠.
동욱 씨요.
동욱 씨.
네.
네.
본명.
본인 본명
아니, 밖에서는 그냥 세븐 씨, 세븐 씨래요.
네.
세븐 씨. 동욱이란 말 처음 들어봐서.
저의 또 친한 형과 또 세븐 씨의 친한 형과 또 친해서 넷이서 같이 뭐 자리도 많이 하고 했었습니다.
친한 형들끼리는 굉장히 친해요.
예.
김성국 씨도 친해요?
아니, 세븐하고 또 인연 있어요? 김성 씨도?
아, 예. 저는 이제 세븐이랑 데뷔 연도가 비슷해요. 네. 그리고 그때 굉장히 한창 유행이었던 천생연분이라는 프로그램. 거기도 이제 같이 출연해가지고.
아, 그러네.
네.
천생연분에서 먼저 킹카였나요? <clears throat> 24대 킹카라고 그러는데.
아, 제가.
네. 24대 킹카라고 그러는데.
아, 제가 재미가 없다 보니까 빨리 킹카를 해서 빼내시더라고요.
네.
이게 팩트 폭력이에요.
아, 이게 진짜 아, 왜냐면 천생연분 나갈 때 진짜 진영이 형이 힘써줘서 나간 거예요.
반박불가예요. 진짜 그랬거든.
그때 호동이 형한테 맛있는 것도 대접하고.
씨.
왜냐면 그 프로그램이 너무 인기가 있었기 때문에.
네, 맞아. 겨우 나갔는데 제가 그때 한 게 없어가지고 근데 또 진영이 형이 부탁했으니까 그냥 또 내보내긴 그러니까 킹카 시켜서 딱 이렇게 마무리.
주기적으로 했구나.
이거 진짜 팩트입니다. 팩트예요.
우리 저 세븐은 29대 킹카예요.
예, 저는 한 천생연분은 6개월 정도 한 것 같아요.
맞아. 왜냐면 진짜 거의 세븐하고 비는 진짜 상징적인 존재였어요.
맞아요.
양대산맥이었죠, 당시에.
네.
아니, 근데 비랑도 연락을 자주 하세요? 그 두 분이 원래 워낙에 라이벌이.
예, 아무래도 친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요즘에도?
예, 예. 근데 안양예고 고등학교를 같이 나왔어요.
아, 그랬군요.
그래서, 예, 그때부터.
요즘에 만나면 무슨 얘기예요, 비 씨랑?
요즘 만나면 음악 얘기 빼고 다.
음악 얘기? 음악 빼고 다.
음악 얘기는 잘 안 하고요.
여자친구가 누가 더 이쁘냐 이런 얘기하고 막.
아니요, 그런 거.
넷이 같이 본 적은 없죠?
예, 없습니다.
아, 그래요? 언제가 조만간 또 같이 보지 않을까요?
저희가 알아서 하면 안 될까요?
아니, 되게 그림이 이쁠 것 같아서.
아니, 진짜 우리가 진짜 궁금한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좀.
저희가 궁금한 얘기 해주세요.
저 오늘 첫 방송이라서 지금 아직 좀 많이 떨리거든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이제 키스 얘기하고.
여자친구 얘기. 첫 키스 마지막 키스.
예. 첫 키와 마키를 좀 얘기해 주시면.
박명수 씨가 우리 그 해투에 예, 그쪽 전문가예요.
제가 그 스킨십 전문이에요.
스킨십하고 저 돈 얼마 버나 전문. 어떻게 그 양현석 대표님하고는 요즘에도 연락하시나요?
네, 종종 이렇게 문자 드리고 있고요. 가끔 회사에 놀러 가기도 하고.
아, 그래요?
네, 응원 많이 해주시고 있었어요.
요즘에도. 근데 한간에는 약간 좀.
약간 좀 뭐, 예.
근데 그렇게 소문처럼 나쁘게 헤어진 게 아닌데 아무래도 사람들이 말하기에는 또 그렇게 또 와전이 되고 또 근데 그런 거 전혀 없었고요.
불협화음이 있었다 이런
한번 해주세요.
뭘요?
뭐랄까요?
양현석 씨요.
양현석.
예.
뭐, 야, 세봉아. 저를 이제 세봉이라고 부르시거든요.
세봉아.
왜?
세봉아. 에, 이봐, 깍두기 7개잖아. 야, 너 그냥 seven이야, seven.
아, 그렇게 해서. 아니.
땀 좀 닦으면 안 될까요?
있었던 일이잖아요. 그죠? 있었던
네.
아니, 두 분 저 혹시 이게 바퀴 달린 신발 힐리스 그 아세요?
네, 저 알아요. 제가 초등학생 때인가 유치원 때인가 엄청 유행했었던.
유치원 때. 유치원.
아, 세월이
아니, 잠깐만. 아니, 세븐이 있는데 유치원. 아니, 우리 얘기인데 유치원이면 그런 데신데 여기인데 유치원이야?
저를 알긴 알죠?
네, 알죠, 알죠. 데뷔곡도 2003년.
뭐죠? 쏘았어.
뭐야, 이게?
세븐 이제 박물관 아니,
어머머머. 교과서에 나와요, 이런 내용이?
아니, 야, 아니, 그러니까 이걸 공부를 해왔네. 세븐 선배님, 최동욱, 84년생, 힐리스. 힐리스. 여기다가 이걸 잘 모르니까 힐리스? 힐리스?
힐리스, 힐리스.
이거 봐봐. 아, 여기 다 있네. 강균성 선배님, 81년생, 노을. 노을을 이렇게 동그라미를 외우려고.
잘 안 헤어지니까.
아니.
그리고 붙잡고도. 그렇죠. 야, 이거 어디서 조사했어? 강균성 선배하고 빨간 글씨로 혼전 순결. 실제는 아님.
정확히 조사했네.
뭐하면서 그래, 뭐하면서.
이거 찌라시예요, 찌라시?
아니, 얘기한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대박이네.
네.
근데 이게 좀 지금까지 본인이 확고하게 좀 지키겠다고 하는 그 신념과 그 무너지기 직전에 그 약간의 그 갈등.
네.
그 사이에서 그 어떻게.
사실 저 자신 없어요. 사실 저 자신 없어요.
아, 이게 다시 연애하면은 platonic love만 할 수 있어요?
진짜 자신이 없어요, 저는.
뭐 안 지키겠다는 얘기 아니야?
남자다, 남자. 남자다. 자신이 없어요. 뭐야, 그게.
작년에 예비군 훈련에 가서 형을 만났어요.
그렇죠.
그때 이제 긴 머리를 막 휘날리면서 <laughs> 저한테 막 달려와서 오! 인사 반갑다고 인사하면서 저한테 아, 많이 힘들었지, 뭐 힘내, 막 이런 얘기 하다가 근데 나도 너무 힘들다.
힘들지.
네, 그때 많이 힘들어하셨어요. 그때 한숨을 굉장히 쉬시면서 힘들어요.
그래요. 자, 지키려고 노력을 했구나.
힘들어요. 사람이 있다 보니까 힘들어요.
계속 자기와의 싸움이죠.
계속 계속.
아니, 이거를 본인이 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제가 원래 좀 이런 거 준비해야 좀 마음이 편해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제가 듣기로 학생회장 출신이라고 공부도 되게 잘했다고.
네, 연습생 하기 전에는.
아니, 그 얼굴로 학생회장까지 했어?
아, 완벽하다, 진짜.
아니, 진짜 이게 저 아까 얘기했지만 이게 진짜 영화나 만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그러니까.
예?
진짜 엄청.
사람이야, 뭐 로봇이야, 뭐야. 약간 이승기, 박보검.
그러니까 박보검 좀 닮았네.
이런 느낌이 좀 납니다.
네.
무결점.
진짜 만진남 같아요.
아, 진짜
만진.
이제 저는 사실 원래 TV 속에 봤는데 너무 이쁘다고 생각해요. 엄청 예뻐서 옆에 앉으면 제가 못생긴가 봐요.
아유.
아니, 근데 진짜, 와, 진짜 잘생겼어요.
네.
진짜 그 옆에 있는 여자분 두 분이 좀 부담이 되겠네요.
맞아요.
엄현경 씨가 좀 불편해하는 것 같아요.
엄현경은 정말 오늘 큰일 났어요.
만약에 연애를 한다면 이런 얼굴과 딱 이 얼굴 둘 중에 하나.
그 뭐 얘기를 해야지.
질문 너무 별로였어요.
항상 생각하는 게 약간 뭐 잘생겼다기보다는 그냥 개성 있고 사람 대중분들이 좋아해 주시면 되는 것 같은데.
너 개성 있는 게 뭔지 모르니?
저희 같은
아니, 우리는 너무 개성 있다는 소리만 하고 들어오니까 단 한 번만이라도 거짓말이라도 단 한 번만이라도.
개성파야.
어머니가 우리 아들이라서 잘생겼다.
아 진짜 단 한 번도. 균성 씨도 좀 어때요?
굉장히 잘생겼어.
머리 자르고 괜찮아졌어.
저는 제가 이제 2002년에 데뷔했었잖아요.
네네.
물론 진영이 형이 저를 뭐 얼굴로 뽑은 건 아니었어도 나머지 노을 3명이 조금 심각했거든요.
네, 맞아요. 노을의 비주얼이에요.
그러니까 또 이렇게 심각하다고 얘기하니까.
심각했어요.
근데 머리 자르고 나서 정말 잘생겨졌어.
근데 여자들이 심경의 변화나 남자친구랑 헤어졌을 때 머리 자르거든요.
이게
혹시 최근에 이별을 하셔서 머리 자르나요?
제가 주변에 이제 뭐 소개팅도 해주고 할 거 아니에요? 근데 머리 긴 남자를 좋아하는 여자가 한 100명에 2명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머리가 길게 계속 있다가는 이건 결혼도 못하고 연애도 못하겠더라고요.
성소는 어때요? 좀 이렇게 머리 긴 스타일 남자는 어때요?
생머리.
저는 예, 별로.
아, 진짜 그러네. 아, 별로. 엄현경 씨도 그래요? 좀 이렇게.
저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원빈 씨가 단발머리 했을 때 진짜
그럼 원빈이잖아요.
심하네.
원빈은 머리 길어도 이뻐요.
우리가 머리 기르기 쉽지 않아요. 아니 사실 저 우리 성소 씨는 추석 연휴에 검색어 순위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뭐 진짜 핫해 핫해 이렇게 핫할 수가 없어요.
네. 어떤 말이 제일 마음에 들어요?
저는 다 좋은데 체조돌 제 마음에 들어요.
체조. 저는 그 리듬 체조하는 걸 현장에서 봤잖아요.
네, 맞아요.
깜짝 놀랐어요, 진짜. 한 번도 안 떨어뜨리고 감점 하나도 없고 최고 점수 받았잖아요.
와. 와.
네. 그래서 현장에서 해설위원 해주신 분이 정말 농담 아니라 정말 탐난다고 그랬어요.
네.
아이돌을 안 했으면 정말 체조 선수로 데려가고 싶을 정도로.
와.
네.
아니 진짜 말 그대로 진짜 요즘은 그 성소시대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어마어마한.
네.
요번에 그 고향도 다녀왔어요? 어때요?
네, 맞아요. 저 추석 때 휴가 받아가지고 저 얼마 전에 중국 갔는데 진짜 편하게 걸을 수 있어요, 길에서.
공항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 팬들.
없어요.
아 갔어요?
네, 중국에 갔어요.
네.
가는데 엄마랑 동생 공항 밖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근데 팬들도 있는 거예요.
네.
맞아요.
그때 여기 나와서 없다 그랬거든요.
맞아요. 팬들 막 이러고 웃고 선물도 주고 그래서 엄마랑 동생 뒤에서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어떻게 그 들어오는 걸 알고선 또 그렇게.
맞아요.
팬이니까.
왜냐면 저희는 막 밖에 이렇게 저희 중국 간다 이렇게 얘기 안 하였거든요.
그러니까 10명이 왔지만 잠재된 그 팬들은 거의 1,000명이 넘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뭐 진행을 해, 갑자기. 좋아, 진행 좋은데? 그래.
근데 지난번에 비해서 한국말이 많이 늘어가지고 분량 많이 나오겠어요.
진짜 그러네.
맞아, 저번에는 멤버들 같이 봤는데요.
근데 거의 안 나와가지고.
네, 멤버들은 그때
말을 안 했으면 나올 수가 있나.
그래서 이번에 말을 많이 할게요.
아, 그래요. 근데 이게 좀 얘기를 들어보니까 한국어를 못해가지고 때로는 무슨 애교쟁이로 오해받는 게 이게 뭐예요?
아, 저 중국어 말할 때 되게 빠르고 그리고 톤이 좀 낮아요.
중국어 할 때하고 좀 달라요?
네.
오빠 이번 주 토요일 날 밥 사주세요. 요거 좀 하면 좀 달라요.
아, 그렇죠.
애교를 좀 넣어요.
그거를 중국어로.
네.
중국어 먼저요?
오빠들한테. 예.
哥哥，这个周末一起吃饭吗？
되게 귀엽네요.
밥 사주고 싶은데?
한국어는.
지금 지갑 열렸어요. 예. 한국어.
오빠, 오빠, 오늘 주말에 밥 사주세요.
두 개 다
정확히 똑같습니다. <laughs> 느낌이 똑같아요.
성소가 그냥, 예, 되게 귀엽네요, 말투가.
네. 그래서 이번에 어떻게 말해야지?
아, 좀 귀엽게 하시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애교 넣네요, 지금.
예, 좀 넣네요. 예, 예.
감사드리는 말 전해주고 싶어요. 제 해투.
아, 왜요?
해투 나오고 사람들이 관심도 많이 받고 실감 1위도 하고 해투 애들입니다.
아, 근데 성소 씨가 유독 오늘은 진짜 이 의도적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이게 좀 자꾸 박명수 씨 쪽만 보고 이쪽은 많이 안 보네요.
예. 너 그러다가 뭐 머리 지워. 한번 봐. 머리 봐. 괜찮아.
저 사실 오늘 박명수 선배님 인정 받고 싶습니다.
아, 인정.
갑자기 저희 질문과 전혀 다른 얘기 들어가시는데.
정해진 멘트를 하시는데.
뜬금없이 갑자기 인정도 받고. 갑자기. 알았어, 인정.
됐다, 됐다, 됐다.
자, 이쪽 봐야지, 편하게. 이제.
진짜 지금 보셨죠? 이 시작부터 인정부터 여기까지 정말 서로 마음에 없는 성소가
자.